같이 밴드 하던 형제가 의절했다가 15년 만에 화해해서 콘서트를 한대요. 영국에서 살아남기 164일차. 햇빛이 들어오니까 방이 더 더운 것 같아서 오늘은 하루 종일 암막 커튼을 치고 살았다. 너무 더워서 초콜릿 과자도 다 이렇게 녹아서 흘러내린다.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했는데 양상추가 이젠 진짜 맛이 간 것 같아서 못 먹었다. 원래는 굴소스로 간을 하는데 똑 떨어져서 간장으로 간을 해서 스팸 볶음밥을 해먹었다. 집에서 데스크탑을 쓸 때는 몰랐는데 맥북 에어가 나한텐 사양이 진짜 모자라긴 하는 것 같다. 매달 데이터 충전을 하러 이 대리점에 왔었는데 이번 달이 마지막이라니 싱숭생숭하다. 이번 주말 맨체스터는 오아시스 밴드 공연 때문에 엄청 시끌벅적했다. 세계적인 형제 밴드가 의절했다가 15년 만에 화해하고 여는 콘서트라던데 이들 고향이 맨체스터라고 한다. 아마 이제 2주 남았는데 오세요 한인마트에 장을 보러 오는 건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다. 두부 유부초밥이랑 팽이버섯 떡볶이 떡을 사서 소중하게 안고 왔다. 놀랍게도 난 영국에 오기 전까지는 햇반을 반씩만 먹을 정도로 쌀을 안 좋아했다. 미역국에 참기름을 넣고 싶은데 이것도 정말 얼마 안 남아서 아끼느라 못 넣었다. 근데 확실히 참기름이 안 들어가니까 그냥 맑은 간장국 같은 느낌이었다. 의외로 얼음을 댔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몸 전체가 시원해질 수 있는 부위는 귀인 것 같다. 나는 그냥 편집하느라 책상 앞에 좀 앉아있었을 뿐인데 벌써 주말이 끝나버렸다. 오늘도 영국에서 무사히 살아남았다.